안녕하세요. 이주해실장입니다. 오늘은 파주시 월롱면에 위치한 대단지 전원주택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네, 이 현장은 제가 예전에도 여러 번 소개를 해드린 현장입니다. 이런 어려운 경기 속에서도 그래도 꾸준하게 계속 지속적으로 하나씩 분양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이전에 소개드렸던 주택들은 모두 분양 완료가 되었고요. 오늘 새롭게 5억 중반대에 만나실 수 있는 주택을 소개해 드릴 겁니다. 남은 필지 몇 군데가 있고요. 그러니까 맞춤 주택도 가능하니까 한번 눈여겨봐 주시고, 이렇게 넓은 마당에서의 전원 생활을 꿈꾸시는 분들한테 정말 좋은 그런 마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어린아이들이 있는 집들은 정말 이렇게 마당에서 뛰어놀게 하고 싶잖아요. 그런데 선택이 쉽지가 않은 이유는 주변에 학교가 사실 너무 멀어서 그러고 싶어도 사실 못 그러는 실정이잖아요. 근데 이 마을은 정말 어린 친구들이 많이 사는 곳입니다. 아이들이 아침에 삼삼오오 모여서 걸어서 초등학교를 걸어서 갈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 기반시설은 LPG 벌크통 그리고 개별 정화조, 상수도를 사용하는 곳입니다. 월롱역까지는 자차로 5분 소요되고요. 그리고 바로 단지 앞에 마을버스 정류장이 있어서 마을버스를 타고 이동도 가능하세요. 네, 오늘 이렇게 푸르름을 함께 할 수 있는 동화 같은 마을에 정말 괜찮은 가격 5억 중반대에서 만날 수 있는 현장이니까요. 조금 눈여겨봐 주시기 바랄게요. 자, 그럼 오늘 이 동화 같은 예쁜 마을 영상 출발할게요. 네, 외관의 모습 설명드릴게요. 대지 전용 면적 116평, 건물은 42평을 사용하는 목조 구조의 주택입니다. 1, 2층을 사용하는 주택인데요. 지금 보이는 것처럼 앞쪽에 마당이 아주 넓게 자리하고 있어서 마당 넓은 집을 찾으셨다면 꽤 괜찮은 마당 사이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직 그 잔디 조성 전이고요. 이쪽으로는 전부 이 넓은 마당이 잔디로 마감이 될 거예요. 이 앞쪽으로 여기 디딤석 있는 요 공간, 이 공간이 이제 차 두 대 주차할 수 있는 주차장으로 보시면 되고요. 이제 위쪽, 옆쪽으로는 다 이제 펜스가 쳐질 거고요. 자, 토지 면적이, 전용 면적이 116평이잖아요. 100평이 넘는 면적에 1, 2층 건물이 42평이 올라가 있어서 사실 나머지 굉장히 큰 사이즈가 전부 마당이다, 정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전부 잔디가 깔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옆쪽에 전기 그리고 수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지금 데크가 아직 마감 전인데 항상 여기 데크를 아주 쓰기 편하게 석재 데크로 전부 앞쪽에 마감이 될 예정이에요.
자, 이제 살짝 뒷마당도 한번 돌아가 볼게요. 자, 네. 뒷마당 사이즈도 괜찮죠. 여기는 이렇게 이제 아마 디딤석으로 마감을 하실 예정인 것 같은데, 이 위쪽으로 이렇게 뭐 간단하게 위쪽으로 살짝 어닝을 치셔서 뒷마당으로 시원하게 여름에 보내셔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 이제 이런 공간에는 좀 짐이 많으신 분들은 창고 같은 거 대형 창고 놓고서는 수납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살짝 뒤에 보면 여기는 보일러실, 약간의 추가 수납도 가능한 보일러실이고요. 자, 그럼 이제 얼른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현관의 모습이고요. 전실 사이즈는 이 정도, 딱 그냥 쓰시기 편한 정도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좌측으로는 바로 일괄소등 버튼 설치되어 있고요. 전면엔 삼연동 중문, 그리고 우측으로 띄움 시공된 신발장 위아래 상압으로 4칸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삼연동 중문을 열고 들어오면 바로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실이 정면에 보이고요. 좌측으로는 거실, 우측으로 주방이 있어서 주방과 거실이 분리되어 있는 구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먼저 거실부터 볼게요. 이쪽으로 아트월이 위치하고 있고요. 위쪽에 거실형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실링팬까지 설치 잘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가 많이 크진 않지만 그래도 한 세 식구 정도까지는 사용 가능할 것 같은 괜찮은 사이즈의 거실이고요. 전면에는 외부 출입이 가능한 출입문. 이제 이쪽으로 석재 데크가 깔리고 나면 위쪽으로 어닝을 빼시던가 아니면 썬룸으로 더 추가를 하셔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집은 그래도 1층에 방이 있는 구조들 많이 찾으시는데 네, 1층에 방이 있습니다. 그것도 수납이 잘 되어 있는. 네. 자, 사이즈 나쁘지 않죠? 네. 지금 한쪽 벽면을 다 붙박이장을 다 넣어 놓았어요. 문이 지금 7칸짜리, 네, 붙박이장이거든요. 이 정도면은 어르신들이 사용하셔도 괜찮을 정도 사이즈 수납이 될 것 같습니다. 역시 네, 시스템 에어컨, 그다음에 개별 온도 조절기 각각 네, 잘 설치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 방 바로 옆에 있는 1층 공용 욕실이에요. 가기 전에 약간의 이렇게 공간이 있죠. 여기는 추가로 장식, 콘솔 같은 거 놓고 장식으로 놓으셔도 좋겠지만, 아니면 미니 화장대, 네, 파우더룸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1층 공용 욕실. 1층에 방이 있다 보니까 네, 샤워 시설까지 파티션 뒤쪽으로 넉넉한 사이즈로 네, 넓은 공용 욕실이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주방 쪽으로 가볼게요. 자, 주방 사이즈, 네, 괜찮죠. 사실 큰 건축 면적, 예, 넓은 건축 면적으로 지어진 집은 아니에요. 그런데 보이는 것처럼 이 거실과 주방을 분리했음에도 불구하고 네, 주방의 사이즈가 꽤 괜찮습니다. 사용할 만한 정도 괜찮은 사이즈고, 11자 동선이긴 한데요. 이쪽으로는 네, 조리하시고 이쪽에 이렇게 턱을 낮춰놓은 네, 여기로 아일랜드 식탁으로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낮은 의자 놓고 사용할 수 있는 딱 네, 높이도 괜찮고요. 사이즈도 이 정도면 굳이 추가 식탁 필요 없으실 것 같아요. 이걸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겠죠. 이쪽에 후드 그리고 3구 인덕션 레인지 잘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투톤으로 싱크대 색깔도 구분 지어 놓은 거 이것도 괜찮네요. 자, 이쪽으로는 전골 같은 거 끓여 드실 수 있게 한구 짜리 쿡탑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냉장고 자리인데요. 여기다 한 대 놓으시고, 자, 저쪽에 옆쪽으로 추가 공간, 여기도 네, 냉장고를 넣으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미닫이로 구분이 되어 있는 뒤쪽에 다용도실이에요.
다용도실도 세탁실도 사용 가능하지만 또 이렇게 세컨 주방을 따로 이렇게 구분을 해 놓아서 냄새나는 것들, 네, 여기다 우리 또 가스 쓰셔야 되는 분들이 여기다가 창문 열고 곰국 같은 거 끓이시면 딱 좋겠죠. 네, 이렇게 추가 수납까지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세탁기 자리. 그리고 이 집은 제가 또 조금 요것도 괜찮다 했던 게 지금 바닥 보시면 턱 없이 지금 거실 주방과 연결선상에서 건식으로 다용도실까지, 네, 바닥을 다 이렇게 같이 마감을 해줬어요. 요새 사실은 많은 분들 다 그러시겠지만 다용도실에 신발 <laughs> 신고 굳이 막 물 뿌리면서, <laughs> 네, 건식이 깔끔합니다. 네, 이런 건 개인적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2층 이제 올라가 볼 건데요. 2층 올라가기 전에 계단실 옆쪽으로 넉넉한 사이즈의 수납 공간, 여기 창고는 계절짐들 그리고 청소기, 예, 이런 애들 넣어두면 되겠죠. 자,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볼 거예요. 여기 포인트로 세 곳, 예, 이렇게 책도 넣을 수 있는 책꽂이, 아니면 예쁜 장식품, 그리고 디퓨저 이런 거 넣을 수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돼요. 2층으로 올라오면 세 개의 방이 있습니다. 전면에 개방감이 좋을 창이 하나 놓여 있고요. 좌측으로 큰 방이 하나 있습니다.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7칸짜리 붙박이장이 한쪽 벽면에 다 놓여져 있고요. 그 다음에 전면으로 큰 사이즈의 채광 환기창. 네. 자, 이 정도면은 그래도 쓰시기 괜찮은 사이즈죠. 수납이 따로 붙박이장이 있어서. 자, 그리고 건너편 쪽에 있는 작은 방과 또 하나의 작은 방, 재밌는 매력적인 요소가 있는데 가기 전에 자, 옆쪽에 있는 2층 공용 욕실 먼저 볼게요. 자, 2층 욕실에는 욕조가 놓여 있습니다. 자, 역시 2층 욕실도 사이즈 꽤 넉넉하고요. 자, 바로 옆쪽에 있는 두 번째 방. 여기 이제 작은 방이에요.
자, 이번에는 곳곳에 모두 수납이 다 한 벽면을 채워서 수납이 다 들어가 있어서 전부 장은 안 갖고 오셔도 될 것 같아요. 뭐 아이가 써도 좋고 어르신들이 쓰기 좋고 뭐 어떤 분들이 사용하셔도 괜찮게 완전 수납이 아주 참 이번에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침대랑 책상 정도만 놓으면 되겠죠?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제가 아까 살짝 말씀드린 또 하나의 작은 방이 있는데요. 이 방은 약간 컨셉을 건축주님이 그 다락 느낌을 주고 싶으셨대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다락 정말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자, 작은 방인데요. 여기를 이렇게 다락 느낌으로 박봉지붕 그대로 살려가지고 이렇게 재밌죠? <laughs> 사이즈도 괜찮아요. 그래서 요 방은 이제 우리 어린 친구들이나 아니면 이제 식구가 많지 않으면 뭐 작업실로 쓰셔도 좋고, 아니면 친구들 놀러 왔을 때 놀이방 같은 걸로 이렇게 꾸며주셔도 아이들 정말 좋아할 것 같습니다.